안녕하세요. 잠실파크리오 제일부동산입니다. 잠실파크리오 칠월 첫째 주차 시세 및 궁금했던 모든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칠월 평균 시세, 두 번째 실거주민 후기, 세 번째 입지 환경, 네 번째 학군 정보 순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칠월 첫 주차 기준 잠실파크리오 네이버 부동산에 올라온 매매 평균 시세입니다. 영상에 나와 있는 시세를 참고해 주시길 바라며 눈으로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잠실파크리오 시세 및 궁금하신 매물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제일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호갱노노로 보는 실거주민 후기입니다. 첫 번째 리뷰부터 보겠습니다. 아산병원이 가깝고 역세권에 백화점까지 너무 좋습니다. 다음 리뷰입니다. 입주 때부터 살았는데 살기 편합니다. 다음 리뷰입니다. 롯데타워뷰, 올림픽 공원뷰가 너무 좋습니다. 다음은 입지 환경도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입니다. 이 호선 잠실나루역, 팔 호선 몽촌토성역, 구 호선 한성백제역까지 다양한 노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연환경입니다. 올림픽공원이 가까워 언제든지 바람 쐬러 나가기 좋은 힐링 단지입니다.
다음은 홈플러스까지의 거리입니다. 파크리오에서 홈플러스는 걸어서도 갈 수 있고 자차로는 오 분 거리로 가깝게 위치합니다. 마지막으로 학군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단지 내 어린이집이 다양하게 있고 잠실초등학교와 자면초등학교가 단지에 위치한 더블 초품아 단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른쪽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벌써 칠월입니다. 본격적인 여름이 시작되어 날도 더워지지만 칠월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